어느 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십삼 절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여러분, 아마도 이 사람은 형이 아버지의 유산을 독차지하고자 해서 유산 분배에 있어서 억울한 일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께 형의 부당한 처사를 막아달라고 요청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너무 불의한 일을 당했고 또한 우리가 충분히 공감할 만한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람의 요청을 거절하시고 그 사람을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반응을 하셨을까요? 그건 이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여전히 자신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반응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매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지혜와 교훈과 권능과 능력, 대단한 권위와 위엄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생각한 것은, 아, 이 정도 된다면 우리 형에게 이야기를 해서 내 몫을 충분히 받아낼 수가 있겠구나. 예수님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권위가 있고 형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유산을 나누는 재판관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것이 이 사람의 생각과 관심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 천국에 관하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한 것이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관한 보배로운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을 갖고 새로운 생각으로 미래에 대한 꿈과 비전을 갖는 그런 예수님에 대한 바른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가치 있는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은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중심적인 생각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날 이 사람처럼 직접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그 귀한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직접 만난다는 것이 우리 생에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서, 천국에 대한 복음을 들으면서 고작 한다는 생각이 자기 몫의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오겠다는 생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형을 설득하여서 이 형의 마음을 바꾸어서 아버지의 재산을 자기에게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반응과는 거리가 멀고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요구에 미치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많은 교인들 중에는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에 대하여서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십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어느 부자가 엄청난 풍작으로 소출을 쌓아둘 공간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서 모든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의 계획을, 계획을 우리가 언뜻 보면 부자는 치밀한 계획과 또 미래를 준비하는 준비성이 참 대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자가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구 절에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여러분, 이 부자의 말을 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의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 부자가 왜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부자는 적어도 자신의 영혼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영혼에게 말을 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그런데 여러분, 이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는 물질이 많으면 육신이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처럼 영혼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여러분, 이 부자는 물질에서 안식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영혼의 물, 이 문제를 자기가 쌓아둔 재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질로 영혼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물에만 온통 관심을 두고 이 재물을 의지하고 그 재물을 자신을 위해서만 사용하려고 한 것입니다. 또 더 많은 재물을 가지려고 욕심을 부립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탐심입니다. 여러분, 탐심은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자는 하나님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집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나는 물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건 거짓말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재물로 인생의 즐길 그런 생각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내가 도로 찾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부자의 재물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부자는 삶의 중심에 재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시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탐심을 가지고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는 사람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사람들이며 참된 생명을 소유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내내 쉬지 않고 일을 하면 더 큰 돈을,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일에는 우리가 일을 중단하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의 진정한 안식과 생명이 물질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믿고 하나님, 하나님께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 고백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사람들이 돈을 숭배하며 재물을 우상을 삼아 살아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돈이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돈의 힘이 하늘을 찌르는 이 시대에 우리는 우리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에 대하여 부유한 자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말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